개념 이십육 유리수의 이제 곱하기다. 유리수의 곱셈. 아유, 곱하기는 뭐 구구단만 알면 뭐 우습게 하지요. 얘도 마찬가지야. 유리수니까 부호가 있을 거 아니야. 부호가, 부호가 같은 두 수의 곱셈이야. 얘들아, 선생님 계속 얘기하는 게 중학교 일 학년 때는 이런 사칙연산, 그것도 부호가 있잖아. 유리수 같은 경우는 플러스 마이너스, 그것만 조심해주면 돼. 부호가 같을 때는 양의 부호, 부호가 같을 때. 그러니까 예를 든다면 플러스 곱하기 플러스, 플러스 기호를 가진 애들끼리 곱하면 플러스, 마이너스 곱하기 마이너스 해도 전체 부호는 플러스가 된다는 거야. 요것만 잘, 이 규칙만 잘 기억하면 돼. 두 부호가 같은 두 수를 곱할 거야. 그러면 뿔뿔은 뿔이 되고 마이마도 뿔이 돼. 요것만 잘 기억하면 돼. 그리고 나머지는 뭐 한다? 그냥 절대값에 곱, 그 숫자를 곱하기만 하면 돼. 예를 들어서 이거지. 플러스 이 곱하기 플러스 삼이야. 그럼 이, 삼은 그냥 육이라고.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삼이야. 마마지. 그러면 플러스 이, 삼은 육이라고. 같은 부호일 때에는 두 수를 곱할 때 곱하기만 하고 무슨 기호 쓴다? 플러스 기호만 쓰면 돼. 그러면 부호가 다른 경우는? 음. 부호가 다른 두 수의 곱셈이야. 그래서 두 수, 부호가 달라. 얘가 플러스고 얘가 마이너스 부호야? 그럼 마이너스. 얘가 마이너스고 얘가 플러스야? 얘 마이너스. 이것만. 부호가 다르면 마이너스가 되고 부호가 같으면 플러스가 된다는 것만 기억하면 돼. 부호가 같은 두 수는 뭐라고? 플러스. 부호가 다른 두 수의 곱은 뭐라고? 마이너스. 요것만 잘 기억하면 그냥 구구단이야. 봐. 플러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삼 뭐라고? 전체 부호 마이너스라고. 그 다음에 이, 삼은 육. 뭐 마이너스 이 곱하기 플러스 삼이라고 부호가 다른 두 수의 부호는 마이너스라고. 이, 삼은 육. 오케이? 요것만 잘 기억하면 어떤 수가 나와도 계산할 수 있어. 이어서 그냥 한 문제만 더 해볼게. 일 번. 아, 뭐 일 번 같은 경우는 다 알지. 플러스 삼 곱하기 플러스 사. 같은 부호니까 플러스야. 삼, 사, 십이.
근데 이제 니네가 이런 십오 번 같은 문제 나오면 헷갈리겠지. <laughs> 마이너스 삼분의 이십 곱하기 플러스 영 점 팔이야. 뭐 소수로 분수로 바꿔. 그 다음 전체 부호만 결정해. 그치? 전체 부호는 뭐가 돼? 마이너스. 그 다음에 얘는 삼십분의 이십 곱하기 얘 분수로 바꿔. 십분의 팔이 되겠지. 유리수의 곱셈이야. 이제 곱셈. 뭐 한다? 약분된다. 확인. 십으로 약분돼. 분모는 분모, 분자는 분자끼리 곱한다. 마이너스 삼, 일은 삼, 이, 팔에 십육. 마이너스. 됐어? 그러니까 순차적으로 니네들이 계산만 할 수 있으면, 연산만 되면 다 할 수 있어. 왜? 같은 부호는 플러스, 다른 부호는 마이너스. 어, 다른 부호의 전체 부호는 빼기가 되겠구나. 그 다음에는 이제 숫자만 보고 니네들이 계산을 하면 되는 거야. 이렇게. 유리수의 곱셈 어떻게 한다? 약분되면 약분한다. 분모는 분모끼리, 분자는 분자끼리 곱.